이거 나만 쓰레기야? 내가 너무 계산적인 건가? 4년 전 친구 결혼식이 있었어. 결혼식장이 집에서 왕복도 아니고 편도 4시간 거리였거든? 멀어서 솔직히 좀 부담스러웠지만 축의금 30 넣어갔어. 대절도 안 해줘서 애들하고 교대운전하며 다녀왔거든. 결혼식 끝나고 와줘서 고마웠다고 문자 띡 보내고 말더라? 애들 다 서운해했지만 티는 안 냈어. 얼마 뒤 집들이 초대받아 갔을 때도 친구들끼리 돈 모아서 집들이 선물로 100만 원 넘는 공기청정기도 해줬거든. 집들이 끝난 뒤로 서로 바쁘니 자주 보지는 못했어. 그리고 1년 뒤 난 결혼을 했어. 다른 친구들은 다 온다는데 딱 걔만 일이 있어서 못 온다는 거야. 심지어 식장이랑 걔네 집이 제일 가까웠어. 축의금 계좌로 보냈다면서 미안하다고 그러길래 아쉽지만 이해했어. 나중에 축의금 확인해봤더니 10만 원 보냈더라. 남편한테 얘기했더니 밥 안 먹고 10만 원 했으니 괜찮다고 사정이 있었겠지라며 잊어버리라는데 그래도 난 좀 서운했지. 걔는 결혼하고 나서 뭐가 그리 바쁜지 모임에도 잘 안 나오고 연락도 거의 없다가 2년쯤 지나서 갑자기 친한 척 연락이 왔어. 애 돌잔치 초대장과 함께. 친구들이랑 얼마 낼지 얘기해봤는데 다들 20씩 한다는 거야. 모임에서 결혼한 건 걔랑 나뿐인데 난 이미 한 번 데인 게 있어서 얼척이 없는 거야. 다들 20 한다는데 나만 10 하면 좀 그런가? 나 얼마 해야 될까? 이번에 20 하고 나 애 낳고 돌잔치 때 얼마 하는지 봐서 그때 손절 칠까? 친일 겪으면서 인간관계 정리된다더니 무슨 말인지 알겠다 진짜. 이런 걸로 고민하는 내가 너무 속 좁은 거야? 어떻게 생각해?